Thermalright PA 일이공 AGHP 삼 점 영 히트 파이프 공냉식 라디에이터는 여섯 개의 히트 파이프와 이중 타워 구조로 뛰어난 열회수력을 자랑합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dual fan이 정숙하게 작동하며 팬 속도는 최대 천오백 알피엠으로 강력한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유체 베어링 팬은 긴 수명을 보장하며 최대 이백사십오 와트 티디피까지 지원해 고성능 씨피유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소켓, 엘지에이 일일오공부터 에이엠 파이브, 엘지에이 일칠공공 등을 지원해 폭넓은 호환성을 갖췄으며 상단 커버 포함으로 깔끔한 조립이 가능합니다. 콤팩트하면서도 효율적인 설계로 한국 사용자의 쾌적한 피씨 환경을 완성하는 제품입니다. HT208A, DAC, DC 디지털 클램프 미터는 뛰어난 만듦새와 선명한 지시부를 자랑하며 정확한 측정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고정밀 멀티미터입니다. 전압, 전류, 저항뿐만 아니라 커패시턴스와 주파수도 측정 가능하여 다양한 전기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True RMS 기능을 탑재해 보다 정밀한 전기 신호 측정이 가능하며 NCV, 비접촉 전압 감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제품에는 휴대와 보관이 간편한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현장 작업이나 일상 점검 시 편리합니다. 전기 디아이와이와 전문 분야 모두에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는 믿음직한 도구입니다. 남성 정품 가죽 클래식 육 홀 부츠는 세련된 영국 스타일의 짧은 발목 부츠입니다. 뛰어난 부드러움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핏도 실제 사이즈에 맞아 일반적인 사이즈 선택이 적합합니다. 적당한 낮은 굽으로 안정적인 착화감을 제공하며 발목 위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으로 봄과 가을 시즌에 잘 어울립니다. 튼튼한 분할 가죽 갑피와 내구성 좋은 티피알 밑창을 사용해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깔끔한 round toe 스타일과 lace-up closure로 클래식하면서도 실용적인 매력을 더했습니다. 땀으로 인한 응축 현상이 일부 나타날 수 있으나 전체적인 품질과 가성비가 뛰어나 오래도록 만족스럽게 신을 수 있는 부츠입니다.